수학 성적을 올리고 공부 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꾸준한 학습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해하고 알게 된 것을 아깝게 놓치지 말고 노래 부르듯 암기해서 어디든 적용할 수 있도록 숙달시키는 것입니다. 이 실천 부족 때문에 항상 아쉬운 결과를 가져오죠. 수학도 암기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기억시켜야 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번에는 로그 함수입니다. 자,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로그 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밑수가 이고 밑수가 사죠. 그죠? 자, 로그 함수에서는 밑수가 크면 클수록 아래쪽으로 처집니다. 로그 이가 위로 있죠. 그죠? 자, 이 말은 산술적으로 계산해도 x가 이면은 y 값이 일인데 포엑스는 x가 이면은 y 값은 이분의 일이 되죠. 자, 그래서 아래쪽으로 처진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문자가 나오면은 이 문자가 주어졌을 때 빨리 그래프의 상황을 파악해야 되죠. 그죠? 파악하기 위해서 밑수가 크면 클수록 아래쪽으로 처진다는 걸 기억하고 있으면 빨리 판단할 수 있겠죠. 다시 말하자면 로그 함수는 반드시 일 콤마 영이죠. 일 콤마 영을 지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콤마 영을 지나게 되기 때문에 x가 일보다 큰 이 범위, 이 범위에서는 방금 말한 그 구조가 성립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런데 x값이 영과 일 사이입니다. 영과 일 사이, 영과 일 사이에서는 함수값이 모두 마이너스가 되죠. 그죠? 자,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거꾸로, 거꾸로 밑수가 작은 수가, 밑수가 작은 수가 밑수가 큰 수보다 더 작죠. 값이. 그렇죠? 자, 예를 들면 x값이 이분의 일일 때입니다. 자, 이분의 일일 때는 이의 마이너스 일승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이때는 거꾸로죠. 거꾸로 밑수가 큰 수가, 밑수가 큰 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밑수가 작은 수가 마이너스 일이 되어서 x가 영과 일 사이에서는 거꾸로 함수값이 거꾸로 되죠. 그죠? 자, 거꾸로 되는 이 구조, 이 구조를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겠죠. 문자가 나왔을 때는 크기에 관계없이 바로 이 그래프를 상대적으로 그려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내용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문제의 질문은 두 함수와 y equal t라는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의 교점이 피큐입니다. 자, 피큐와 오와이 세 점을 이은 이 삼각형이죠. 그죠? 이 삼각형의 넓이를 에스티라고 합니다. 자, 에스티라는데 첫 번째로 t가 일일 때, t가 일일 때의 넓이를 구하라 했죠. t가 일일 때는 y equal 일과의 교점이죠. 자, y 값이 일일 때는 이때는 x 값이 이죠. 그죠? 자, 이고 이때는 x 값이 사가 돼야 되죠. 자, 그래서 y 값이 일이 되는 거 맞죠? 자, 그러면은 피큐 사이의 거리, x 값의 거리는 이가 되는 거죠. 자, 이가 되고 높이는 일이 되죠. 자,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이 곱하기 높이 일은 일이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에스티 일은 맞습니다. 기역은 맞는 말이죠.
자, 니은을 보면은 t가 일 때와 t가 마이너스 일 때의 넓이를 구해야 되죠. 자, 먼저 t가 일 때입니다. T가 일 때는 연립해서 풀면은 로그 투 엑스가 이가 되기 위해서는 x는 이의 제곱, 즉 사가 돼야 되죠. 자, 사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로그 포 엑스가 이가 되기 위해서는 사의 제곱이 돼야 되죠. 자, 그래서 x는 십육이 돼야 됩니다. 자, 사와 십육이니까 피큐 차이는 십이가 되죠. 그죠? 자, 십이가 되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높이는 y가 이니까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십이가 나옵니다. 자, 두 번째로 t 값이 마이너스 일 때 넓이입니다. t 값이 마이너스 이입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때 그때 교점의 x좌표는, 교점의 x좌표는 로그 투 엑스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죠. 그죠? 자, 마이너스 이가 되기 위해서는 x는 이의 마이너스 이승이 돼야 되죠. 자, 여기도 x는 사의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죠. 자, 그래서 사분의 일이고 십육분의 일이 됩니다. 사분의 일이 되고 십육분의 일이 되죠. 제가 그래서 이 차는 십육분의 삼이 됩니다. 십육분의 삼이 되고 높이는 똑같이 마이너스 이니까 높이는 똑같이 이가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분의 삼 곱하기 이 하니까 똑같이 십이가 나오죠. 그래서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디귿을 관찰해 봅니다. t 값이 양수죠. t 값이 증가할 때입니다. t 값 증가하니까 위로 계속 올라가죠. 자, 올라갈 때 이때 에스티 값을 살펴봅니다. 에스티 값. 에스티 값은 t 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피큐, 피큐 밑변의 길이죠. 밑변의 길이는 계속 더 커지죠. 그렇죠? 계속 커집니다. 그런데 높이는 일정하게 정도껏 커지는데 밑변의 크기는 더 큰 범위로 커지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에스티 값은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에스 마이너스 티의 값도 구해야 되죠. 그런데 여기서 관찰할 것은 이겁니다. 에스티나 에스 마이너스 티나 t 값이 증가하면 계속 위로 가고 또 계속 아래로 가게 되죠. 그죠? 같은 값으로 같은 값만큼 아래로 내려가고 같은 값만큼 위로 올라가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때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는 항상 일정하죠. 그죠? 자, 이분의 일도 일정하고, 그래서 넓이를 구하는 데는 피큐, 티와이 교점이 잡힌 이 피큐의 길이의 크기에 따라서 넓이가 좌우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런데 자, 위로 이래 올라갈 때는 피큐가 아주 큰 범위로 커지죠. 그죠? 그런데 아래로 내려갈 때는, 아래로 내려갈 때는 점점 커지다가 다시 좁아지죠. 그런데 그 폭이 아주 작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피큐, 피큐 양수일 때 위로 올라갈 때의 피큐가 크기 때문에 반드시 이 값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죠. 그죠? 그래서 디귿도 옳게 됩니다.
자, 지금처럼 이 문제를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로그 함수의 그래프 구조 있죠. 이 구조를 잘 기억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는 얼마든지 다른 형태로 낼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이 구조를 잘 기억해 놓도록 합시다. 자, 그런데 만일 질문이 증가한다라고 하지 않고 증가하는 값이 구체적으로 팔 티라고 구체적으로 제시를 합니다. 자, 팔 티 증가한다 하면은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계산을 하는데 여기서 결론적으로 얘기했듯이 넓이를 구하는데 T와의 교점인 피큐의 길이에 의해서 넓이가 좌우된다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에스티 같은 경우는 피큐가 T가 되기 위해서는 X는 사의 T제곱이 돼야 되죠. 자, X는 이의 T제곱이 돼야 되죠. 자, 그래서 사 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이 되고, 그리고 에스 마이너스 티는 이제 마이너스 이가 있을 때 그때 역시 피큐 교점의 좌표를 구하면 되죠. 그죠? 자, 교점의 X좌표가 사 엑스하고 마이너스 t 하면 x가 마이너스 t가 되면 되죠. 그죠? 사의 마이너스 t 되고 이때는 x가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 되면 되죠. 자, 그래서 이것을 나누면 되죠. 그죠? 이 관계를 계산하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의 t를 내세우고 사의 마이너스 t를 내세우면은 이렇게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와서 약분할 수 있게 되죠. 그죠? 자, 이 계산 구조도 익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의 t하고 사의 마이너스 t 되었는데 지수 법칙에 의해서 팔의 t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팔의 t가 증가한다는 말이 맞죠. 그죠? 자, 팔 티가 증가한다 했을 때는 계산해야 되겠죠.
잠시 보시고 필요시 반복해서 보시면 내용이 절로 기억되고 암기되어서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함께 노력해봐요.